안녕하세요. 저는 인성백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이 레고 아롱을 찍어볼 건데, 아론. 이거는 제 게 아니라 제 친구 겁니다. 제 친구가 조립하는 영상을 일단 보여드릴 건데, 일단 한번 해보죠. 일단 까세요, 친구분.
네. 이렇게 있고요. 역시 짝퉁이다 보니까 부품이 없고요, 별로.
여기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스캔은 못하는 거고요. 스캔 못하는 거.
저희가 확인은 안 해봐서도 아마도 그럴 거예요.
맞아, 짝퉁이니까 짝퉁이 될 리가 없죠, 여러분. 이렇게 이거 화살이죠, 화살. 좀 짝퉁이니까 좀 뻑뻑하네요.
아이고야, 떨어졌네. 잠깐.
냥냥냥냥냥냥.
죄송합니다. 일단 울트라 갑옷이에요, 이건. 울트라 갑옷인데 짝퉁이다 보니까 투구가 좀 특이하네요.
축구가 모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말씀해주세요.
아론은 원래 이게 다른데 투구가 위로
투구가 뭔지 가르쳐주세요. 모를 수 있으니까.
그거 위에 헬멧이요.
예, 제대로.
이걸 잘 봐주셨죠? 이걸 그리고 두 개네요?
오, 진짜 방패가. 오, 방패가 두 개라니 정말 쩌는군요. 하지만 잠시만요.
잠시만.
제가 왜 다른 걸, 근데 이거 100% 다릅니다. 똑같을 리가 없죠. 그냥 막 했을 걸요. 그쵸?
네.
제가 확인 안 해봐서 제가 넥소나이츠 깔고 있잖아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짝퉁이가 좀 아주 뻑뻑하네요.
아, 됐다. 껴졌다.
아,
아, 짝퉁이다 보니까 너무 안 껴져요.
예.
안 보여요?
그러면 보는 사람들이 더 잘 안 보일 텐데.
아, 그냥요? 이제.
역시 짝퉁 안 좋아요. 정품은, 맞다. 제가 다음 주면 아마도 포트렉스가 와요. 래핑 거, 레고가 아니, wrapping이 좀 레고랑 다른 건데. 레고랑 다른 건데, 그렇지만 아주 비슷한 wrapping. 좀 캐릭터가 다를 수 있죠, wrapping은. Wrapping 이거 78,000원으로 샀습니다, 전. 중국산이라서 다음 주에 올 거예요, 아마. 여러분. 포트렉스.
근데 총알이 안 들어있네요. 아. 오, 총알 들어있나요? 오, 들어있군요. 아, 색깔이 좀 똑같아가지고. 보이시죠? 동그라미? 예, 일단 보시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패는 예, 앞에 다.
아이고, 다리 빠졌다.
아이고, 역시 짝퉁입니다.
짝퉁은 원래 이렇게 다리가 빠져요.
그래서 좀 안 좋습니다.
아, 근데 좋은 게 부러지지가 않아요. 제게 전에 부러졌거든요.
이제 짝퉁을 일단 짝퉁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평평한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제 거 다 레고들이고요. 네, 여기 좀 화나니까 보여주세요, 성민님.
얘는 일단 짝퉁답게 짝퉁이고요. 뒤에 짝퉁인지 울트라 갑옷이어서 이렇게 점이 4개인지 모르겠지만 점이 일단 4개예요. 끼는 부분. 잠깐만요. 거기 가만히 있으세요. 랜슨 리치먼드.
예, 이건 제 거고요. 이건 제 친구 거. 예.
랜슨 리치먼드예요.
일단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비교.
랜슨 리치먼드는 갑옷이 점이 2개인데 얘는 4개예요.
일단 리치먼드는 얼굴 비교를 한번 해보죠. 얼굴 비교. 프린팅가 누가 더 좋네, 프린팅. 잠시만요. 좀 안 빛네요. 비춰야지. 이거 핸드폰도 좀 화질이 좋았는데. 아, 이거 잘 안 되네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이것도. 아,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제게 뭔가 윤기가 있어요.
프린팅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요. 아, 이거는 이렇게 돼 있고, 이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르죠? 여우, 이건 말. 그쵸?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무기 보여주세요. 방패.
방패. 일단 요렇게 생겼고요. 활입니다. 아, 화살입니다.
좀 멀리서 해주세요. 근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이게 좀 특이하네요.
근데 이거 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예.
이거는 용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건 화살. 아, 활, 화살, 화살, 화살.
일단 저는
이제, 그리고 화살 이거 제가 보여주세요. 방패.
활
화살 이거 쏠 수 있어요? 못 쏘죠?
못 쓸걸요? 쓸 수 있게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안 쓸 수 있게 못 쓸걸요?
아, 못 쏘네요.
아, 못 쓸 거예요.
선생님, 초록색이 딱 움직입니다. 보여주세요.
요렇게 움직이고 이게 만들 때 저장을 <laughs> 꽉 붙여놨네요.
듬뿍. 네.
원래 부품이 빠지는데 일단 얼굴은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거 방패 타는 것도 원래 그 아론이 방패를 타잖아요. 이것도 진짜 탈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요렇게 하고 타고 다녀요.
맞아요. 방패랑 그냥 놔두고 총만 들고 다니죠. 그쵸?
요렇게 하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세요. 이렇게 하고.
요렇게 타고 다녀요.
그리고 총 좀 들고.
아, 화살.
개간지. 예, 이렇게 하고, 잠시만요.
응? 방패가 어디? 아, 참 타고 있지, 참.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슝, 팡팡팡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짝퉁이에요. 그리고 이게 개사기캐예요.
맞아요. <laughs> 여기 뭐 만화에서 보면 개사기키라고 나오죠. 그냥 사기 캐릭터 아닌가요? 예, 이래부터 인성왕이었습니다.
잠깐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 게 있어요.
뭐죠? 아, 일부러 일부러 편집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편집은 좀 했긴 했는데, 아이고, 편집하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편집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여기 가져왔네요. 여기 가져왔습니다.
예, 방패도 좀 차이가 꽤 많이 나죠.
좀 멋있는 방패, 멋있는 말. 이거 말고 이거 찍어야죠.
그래요.
다 그냥 치워버리는 게 나아 근데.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크라이입니다. 이거 다크라이즈 뭐죠? 내 입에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예, 그만할까요?
지금까지. 네.
이래부터 인성왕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은 넥소 이게 스캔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어요.
그리고 또 다음에는 아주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인성막.